예, 안녕하세요. 튜터리 영어연구소의 튜터리 선생님입니다. 틴타이탄의 심리변화. 제가 이제 틴타이탄을 이끌고 있는데요. 틴타이탄한테 요구하는 거는 딱 두 가지밖에 없어요, 사실. 두 가지가 뭡니까? 기상 제때하라는 것하고 그 다음에 취침 제때하라는 것밖에 없어요. 그래서 기상 제때하라는 걸 위해서 그 기상 신고하고 아침에 보는 이제 0645 시험이 존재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취침 제때하는 것하고 하루 반성 문제 때문에 0645 시험 그 피드백이 있고요. 피드백이 있고 이게 이제 homework로 저희가 처리가 되죠. 그 다음에 이제 자기 관리가 있어요. 자기 관리. 이 두 가지가 굉장히 중요하죠. 그 다음에 이제 단어 매일 해야 되니까 단어 훈련 과정이 또 하나 있고요. 다 이제 외부로 관리가 되죠. 최근에는 이제 아시다시피 이제 자기 관리에서 시간 기록하던 게 학생들마다 이제 그 편차는 있지만 가짜가 존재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거를 막고자 하루 일과를 갖다가 어떻게 하라고 그랬죠? 그렇죠. 이게 시간 관리 게임으로 지금 테스트 운영 중입니다. 그러니까 테스트 운영 중이니까 이제 운정점에 소속한 아이들만 데리고 한번 테스트를 해보고 있는 중입니다. 근데 이제 예상대로 이렇게 많이 성실하진 않습니다. 많이 성실하진 않고 이제 이 자체가 이제 굉장히 빡빡한 규정이기 때문에 이걸 완벽하게 수행하는 애들은 몇 명 없을 것이라고 보고 제가 한번 시작을 해본 거예요. 그래도 이렇게 쫓아오는 놈들 있죠. 쫓아오는 놈들은 정말 대단한 놈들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제 이걸 이렇게 하다 보면은 심리 변화를 이제 얘기해야 되는데, 이게 이제 처음에 할 때는 애들이 기대감을 가져요. 첫 달 같은 경우에는. 첫 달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이제 기대감이 큽니다. 왜 기대감이 크냐면 장학금이 크거든요. 그러니까 나도 장학금 탈 수 있어 라는 기대감이 반짝반짝 빛납니다. 할 수 있다고. 그런데요, 이게 딱 일주일만 지나도 애들의 심리 상태는 무너집니다. 특히 이제 고학년일수록 그런 게 좀 많은 것 같아요. 고학년 같은 경우 이제 개판으로 살다가 고2나 고3 돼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는데, 진짜 말 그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딱 3일 하면은 너무 힘들어요. 그냥 영어 코칭 할게요. 뭐 이렇게 돌아서는 경우가 많죠. 왜 그럴까요? 애들은 대부분 이제 기상 제때 하는 것하고 제때 자는 거에 익숙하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거의 다 이제 엉망진창으로 살아온 애들이죠. 근데 이제 이런 습관이 안 잡힌 상태에서 공부를 한다는 게 시간 관리가 거의 되지가 않는 상태에서 지 마음대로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성적이 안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2달 정도 되면은 이제 기대감이 아니라 이제 처음에는 이제 실망감을 갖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한 달 평가가 나오는데 이 평가를 보면은 진짜 처참한 기분이 들거든요. <laughs> 온갖 마이너스가 기록돼 있고, 그리고 또 어머님도 실망하시고 그렇게 되죠. 그래서 결국은 뭐 여기쯤에서 2달쯤 돼서 의지력이 약한 애들은 그냥 영어 코칭으로 전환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3달까지 잘 버틴 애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실망감이 아니라 이제 피곤함이 밀려옵니다. 피곤함. 억지로 이제 3개월 동안은 잘 했는데 이제 피곤함을 갖다가 어떻게 해야 되냐면 자연스럽게 자연스러움으로 바꾼 다음에 자연스러움이 반복되다 보면 이게 습관화가 되는 시기로 들어가냐 마냐의 기로에 서게 돼요. 근데 이제 애들 같은 경우에는 이 피로감이 오게 되면 뇌를 마비시켜 버리기 때문에 정상적인 생각을 못 합니다. 그냥 편하고자 싶어하는 심리가 형성됩니다. 그래서 좀 한 어머님의 예를 들겠는데, 저희 애가 3개월 잘하지 않았나요? 이런 얘기를 합니다. 3개월 잘하는 게 뭐, 이거 칭찬을 해줘야 됩니까, 제가? 솔직히 전 칭찬하고 싶지 않거든요. 왜냐면 이거 틴타이탄을 지금 2년, 3년째 한 애들 같은 경우에도 보면 굴곡이 있어요. 그 굴곡을 겪기에는 3개월은 반짝 스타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십수년, 되게 뭐 14년에서 한 17년 정도를 갖다가 자기 맘대로 살았는데 3개월 만에 사람이 변한다. 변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요거 3개월 잘한 거 가지고 칭찬 같은 거를 자꾸 요구하지 마세요. 저는 별로 잘했다 생각 안 하거든요. 진짜 솔직히 얘기해가지고. 이게 생활이 되는 타이밍이 이제 3개월 때거든요. 3개월을 제대로 하냐 안 하냐. 그게 이제 분수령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3개월 차 된 애들은 바로 이 피곤함하고 실망감이 막 뒤범벅이 되면서 또 어머님들 같은 경우에도 학창시절이 어떠셨어요? 제가 또 이런 얘기하면 <laughs> 조금 안 좋은 얘기를 듣기도 하는데 지금 이 영상 듣고 계신 대부분의 어머님들이 공부를 못 하셨어요. 그러니까 대부분의 어머님들이 생활 습관이 거의 다 안 돼 있으세요. 또 공부를 이렇게 해보신 적도 없고요. 그러니까 이제 자녀 세대한테도 이런 거를 제대로 지도를 하실 수가 없어요, 사실은. 지도가 안 되죠, 사실. 애들이 엄마도 안 했잖아. 반박하실 수 없잖아요, 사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쉬운 게 뭐냐면 어머님 자체도 이제 좀 편안한 길을 걸어서 공부를 하셨잖아요. 그거 그냥 똑같이 해주는 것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질문이 나오거든요. 3개월이면 잘하지 않았나요? 대학교를 가더라도 3개월 공부하고 간다 그러면 뭐 천재죠. 근데 이제 인생의 엄청난 성공을 거두냐 마냐를 결정짓는 굉장히 중요한 생활 습관인데 이거를 고작 3개월하고 잘했다고 하면 집안 분위기가 어떻다는 거예요. 뭐 좀만 잘하면 다 칭찬해주고 하는 거잖아요. 칭찬도 절제와 적절한 타이밍에 해주셔야 됩니다. 지금 틴타이탄 3개월째 넘기신 학생들은 실망감하고 피곤함하고 싸우면서 완전히 몸에 배게 자연적인 습관이 되도록 노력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